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한 육 개월 만인가요? 또 인사를 이렇게 드리게 됐는데요.
어.
우리 또 어김없이 제육 회 어, 또터뷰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어머 어머.
와!
오늘 또 장소가 또 보다시피 낙산공원에 오늘 또 날씨가 좋아서 올라왔는데 굉장히 덥네요.
그러니까 아, 진짜 오랜만에 올라와가지고. 어, 깔깔이를. <laughs>
아, 깔깔이 올리브영이라고.
Olive green, olive green.
아, 올리브 그린. 깔깔이를 올리브 그린이라고 표현해 주시니까 살짝 퀄리티가 싹 올라간 느낌이네요.
아, 이거 너무 옛날 골든 바지 아니에요?
올라가죠.
요걸로, 요거까지는 어때요?
<laughs>
아, 요새 또 코듀로이가 대세예요.
아, 코듀로이,
요,
코듀로이?
코듀로이.
아, 이걸
이게 이, 이 소재
<laughs>
코데로이라고 불러요?
코듀로이.
아니, 근데 옷 재질로 얘기하니까 뭔가 싹 있어 보이네.
느낌 있죠? 이게 이거 근데 그냥 면이에요.
이거 무슨 재질이에요, 이거? 청청? <laughs> 아, 이거 그냥 면이에요?
면, 면.
전 저렴하게 입어요.
아, 면,
아, 네, 저렴하게.
<laughs> 면,
올리브,
올리브,
스웨이드.
스웨이드.
스웨이드, 이렇게.
이야, 이거 코롱, 아니 뭐라 그랬죠?
코듀로이?
코듀로이. 오늘 하나 더 배워갑니다. 하나 배워가요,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 일단 자기소개 먼저 한번 가져볼게요.
자기소개.
우리 아현 배우님부터.
음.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에 빠지기까지 디 백에서 사랑스러운 또라이 오라이 역을 맡고 있는 지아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야, 또라이.
<laughs> 아, 준비를 해오셨네, 인사를?
아, 저, 정말 준비 하나도 안 했어요.
준비 하나도 안 하셨다고 하더니
진짜 하나도 안 했어요.
<laughs> 유려하게 나오네.
너무 준비가 돼 있는데.
너무 또박또박하게 나오는데?
말을 잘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 아루또 소극장에서 하고 있는 사랑에 빠지기까지 디 백 연극에서 구준모 역할을 하고 있는 서른 살 서동은이라고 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근데 오늘 동훈 배우님 평소와는 다르게 제가 아까 오랜만에 봤다고 한 게 몰라볼 뻔했어요.
저 깜짝 놀랐어요. 네. 진짜로. 머리 일단 이렇게 안 하고요.
그러니까 머리를 앞라인을 이렇게 한 게 왜 이렇게 꾸미시,
스웨이드 절대 안 입고요. <laughs>
아, 이게
한껏 꾸미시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촬영 때문에 이렇게 입은 게 아니라 제가 원래 가을 옷을 좀 좋아합니다.
아,
가을 옷을.
아,
아,
가을 계절에 좀 이쁘게 꾸미는 걸 좋아해가지고.
가을을 좋아해요? 아, 그래요.
아,
여름이랑 가을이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아, 확 달라요.
나 다르죠.
네, 여름엔 솔직히 조금 볼품 없었는데. <laughs>
<laughs> 저는요, 저는, 저도 머리 싹 오늘.
오늘, 오늘 머리.
<laughs> 아, 근데 모자는 쓰셔야 될 것 같은데. 머리를 너무 안 감으셨는데.
안 돼요?
아니, 오늘 미모는 진짜 괜찮으세요.
안 돼요? 아, 미모는 괜찮은데.
미모는, 네, 점점 어려지시고.
아, 그래요?
어.
사람이 너무 길어졌네요.
아, 네, 그렇네요.
<laughs> 아, 좀
오랜만에 만나다 보니까.
즐겁네요.
신났네, 신났네.
그러네.
네.
둘이 그럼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아, 나 제가 서른입니다, 서른.
서른.
저도 서른입니다.
아,
음, 동갑,
네.
축하드립니다.
동갑.
아, <laughs> 뭐지?
아니, 또 올 한 해가 또 지나가는데 서른은 어땠는지 또 갑자기 궁금하네요. 서른이라는 게 어땠는지.
서른, 어, 체력이.
서른. 아, 체력.
체력 벌써?
아,
벌써 체력이 꺾인다고?
아, 아, 있지, 있지. 확실히 있죠.
진짜 근데 있어요.
체력을 느낀다고요?
확실히 있죠. 아, 그럼 무조건, 무조건.
진짜 있어요. 그냥 무조건, 예전에는 무조건 올라잇으로 놀아도 멀쩡했는데, 이제는 이제 새벽 두 시만 되면 진짜 집 너무 가고 싶고,
음, 음. 아, 정말요?
맞아, 맞아.
네.
정말 이십 대 후반부터도 느꼈던 것 같은데.
동훈 씨는요?
체력 안 좋아지는 거.
<laughs>
한 스물일곱?
워낙 근데 집에 계시,
막 이때부터.
아, 죄송한데 팔목 좀 잠깐 보여줄 수 있어요?
너무 얇으시잖아요, 또.
팔목? 예? 아, 팔목?
야, 이게 아니, 아연, 아현 배우님이랑 한번 좀 이렇게 좀 비교해 주세요.
아, 이게 진짜 한 손에 잡히거든요. 저도, 아,
이렇게 카메라에 보이게 이렇게.
아, 이렇게?
제가, 저 진짜 얇거든요. 근데 진짜 동훈 배우님 정말 얇은 거예요.
와, 진짜.
아, 원래 전체적으로 좀 뼈대가 얇아요.
왜?
아, 그러니까, 어, 진짜 근데 이게 축복받은 건데, 사실.
살도 안 찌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신박한데 질문이?
에. 네.
뭔데요?
쉬는 날엔 뭐 하냐?
근데 저는 쉬는 날에 진짜 별거 없어요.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저는 집에만 있어요, 진짜.
진짜.
진짜 침대만 누워있어요.
허리 안 아파요? 누워만 있으면?
아, 전혀요.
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좋은 침대를 쓰시나?
움직일 때 허리가 아팠다가 누워있으면 이제 싹 내려가죠.
침대는 어디 브랜드 거 쓰시는 거예요?
어, 모르겠는데요.
그냥 라, 그냥 라꾸라꾸 쓰시는.
<laughs>
라크라크인가? 아, 나 아연 씨는 쉬는 날 뭐 하세요?
저는 빨래하고 자요.
빨리. 아니, 뭐 똑같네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얘가 뭐가 돼? 쉬는 날 빨래도 안 하나?
<laughs> 아니, 똑같네.
근데 저는,
<laughs>
나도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다 해.
저는 빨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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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빨래 진짜 진심이어서 저는 가족이랑 같이 사는데 제 빨래는 따로 해요. 따로 저, 저만의 빨래. 그러니까 울빨래로 하고 손빨래를 하고 이러, 이러다 보면 시간이 진짜 금방
음.
아, 손빨래도 했죠?
가거든요. 네, 저, 저는 다,
아, 세탁기 여러 번
어.
예, 여러 번, 예, 다 나눠서 돌리고,
돌리는구나.
힘들겠다.
왜냐면 옷이 원래 상태로 유지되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빨래를
아, 막
아.
되, 그래, 너무 싫어해요.
쪼그라들고 이러니까.
쪼그라들고 이런 거 용납하지 못해서 다 하고.
아, 그 빨래하면은 그게 빨래하면서 뭔가 좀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그러나 봐요?
네, 진짜 실제 그래요. 그리고 약간 싫어하는
아.
어.
사람 생각하면서 막 진짜 막 이렇게 빨아요.
아, 막 하기도 하고.
아, 스트레스도 풀고.
예, 예, 빨 풀고, 응.
신, 신기하다.
그, 빨래도.
동훈 씨는 빨래는 해요? 집에서?
아.
두 공통점이 좀 있네요.
네.
몇 시간까지 잡았어요, 하루?
저는 열다섯 시간?
오, 센데?
예. 저는 진짜 많이 자요.
몇 시간 찍으셨는데요, 최대?
저 한 열여덟 시간?
아, 뭐야! 그거 강하네.
열여덟 시간을 어떻게 자?
한 번, 한 번 그런 적이 있어요. 학교에서 이제 그 뮤지컬 과다 보니까 이게 막 새벽까지 막 일하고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어.
그리고 그때 이제 다 끝났어, 학교 일정이.
아, 이제 싹 끝났어.
이제 종강이야.
어.
음.
그래가지고 아, 다 끝났다. 자야겠다. 이러고 이제 깜깜했을 때 눈을 감았죠.
어.
눈을 떴는데 또 깜깜한 거야.
<laughs> 어, 어.
그래서 아, 아, 내가 한 십 분 만에, 아, 나 한 십 분 만에 깼나 보다.
아, 두 시간, 두 시간 잤다 일어났구나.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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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또 자야지. 하고 다시 눈을 감았어.
그렇지.
눈을 떴는데 또 까만 거야. <laughs> 엄마한테 물어봤는데 이제 나는 네가 죽은 줄 알았다.
<laughs>
<laughs> 어떻게 그렇게 자냐.
한 바퀴 돈 거야, 이렇게?
이제 그때가 이제 한 열여덟 시간 잤을 때.
이야, 둘이 너무 신기하다. 아, 사실 오늘 특집이 아까 손목들 보셨겠지만 원래는 종이 인형 특집이에요.
음.
아, 그래요?
오늘 특집은 종이 인형 특집이에요.
아, 그걸 여기서 알았네. 아, 종이인형 특집이었어?
아, 저는 그냥 구호라고 엮어주신 줄 알았는데
아, 그러니까 나는
아, 구호즈가
그게 아니고.
구호즈인 줄 알았어.
아니고, 구호즈 아니고 종이 인형
아, 종이인형 특집.
아, 진짜요?
특집이에요.
근데 어울린다, 또.
종이 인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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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종이인형.
특집.
<laughs> 아, 좋아요.
다음 질문 넘어가 보겠습니다. 야, 이 질문 또 신박하네요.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이 있다면?
저는 일단 진짜 스트레스 받을 때는 울어요. 우는데 이제 플레이리스트를 짜죠. 가장 가슴에 와닿는 그 발라드 플레이리스트를 쫙 짜서
아, 노래 그
아, 노래
네, 노래를
플레이리스트를.
듣기.
짜서 네, 그거를 틀어놓고 이제 이불을 덮고 진짜 엉엉 울어요.
어, 아, 그냥 부딪히는구나.
진짜 엉엉.
그 스트레스랑.
네, 해소.
어, 동훈 씨는요?
저는, 아, 저는 사실, 예.
스트레스를 안 받죠, 근데?
<laughs> 아니요, 무슨 사실, 아니, 뭐
<laughs>
부러워.
이게 생각이, 아니, 일도 없고, <laughs> 뭐 스트레스를 부딪힐 일도 없고, 사실,
아니, 뭐 일이 없으니까 아예.
아,
뭐 생각이 그렇게 많은 성격이 아니어서, 스트레스 잘 안 받아요.
아, 좀 딥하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유하게 쓱쓱 넘어가는 그런 스타일인가?
예, 예, 그냥 약간 뭐, 약간 뭐
성격 진짜 좋으세요.
음,
이렇게 뭐 안 좋은 일이 있더라도,
음.
음,
아이씨, 모르겠다 이러고 그냥 눈 감고 자고 일어나면 사실 약간 좀
아,
어, 되게
무뎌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좋다. 그러니까
좋다.
음.
좋다.
근데 저도 약간 동훈 씨랑 좀 비슷한 스타일.
아.
자고 일어나면 약간
어, 어,
잊으시는?
잊으시는, 이, 있는 느낌.
어, 엠비티아이가 혹시?
어. 음.
저는 I, 뭐였죠?
아, I세요?
I, 아이엔에스피.
아이엔에프피?
아이엔에스피?
아이엔에스피. 다음 질문이네요. 다시 태어난다면 뭘로 태어나고 싶으시죠?
저는 바람.
어,
무조, 바람.
바람.
무조건 바람으로 태어나고.
바람.
왜냐면, 일단 사실 태어나고 싶지 않다는 생각도 아니, 아니요, 전 진짜 부모님 사랑해요. 하지만, <laughs> 태어나고 싶지 않, 아, 사랑합니다.
음, 음, 음. 어, 저도 사랑합니다. 음.
태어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가장 많이 하긴 하는데요.
음.
근데 만약에 정말 굳이 태어나야 된다면, 약간 배고픔도 아픔도 고통도 못 느끼는 걸로 태어나고 싶다. 그래서 바람으로 태어나서 이제 멀리 멀리 그냥 유영하듯 다니면서 자유롭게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아. 자유롭게 이렇게.
근데 그, 태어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은 왜 했어요?
하죠. 어, 왜냐면 고통, 태어나는 것 이퀄 고통이고 살아가는 것도 고통이고 죽을 때까지 이 고통이 끝나지 않는다는 걸 알잖아요, 우리 모두. 그러니까 그게 좀 벅찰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삶이.
음.
네, 그래서.
어, 굉장히 철학적이네.
그런데 약간 어디 좀 약간 좀 신흥 종교에 다니는 애들 같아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삶은 고통입니다.
전 무교예요. 무교입니다. <laughs>
여러분, 다음 생은 없습니다. 동은 배우님은요?
아, 저도 약간 비슷해요.
음.
약간 비슷한데, 저는 이런 생각, 뭐, 이렇게 친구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이런 거 한 번씩 얘기하잖아요.
음.
할 때마다 대답했던 건데, 저는 돌이 되고 싶어요.
<laughs>
저 여기, 저 여기, 돌이 되고 싶어요.
왜 이렇게 잘 어울리죠? 죄송해요. 잘. 아, 왜, 아, 왜, 왜, 왜요? 이거 너무, 너무, 아, 귀엽긴 한데.
너무, 너무 편해 보이지 않아요?
<laughs>
자유분 하나씩 드려요.
아, 네.
생각할 것도 없고,
우리 동은 씨의 미래를 하나씩 좀
아니, 이게 차이고, 그러니까, 근데
어,
들어보고.
차이고 막 이러고, 깎이고 막 이래야 되잖아요.
예. 저는, 아, 그, 그것까지 모르겠고, 아, 근데
왜 돌이 되고 싶어요?
어.
그래도 고통은 없잖아요.
아, 그쵸.
차이고 이래도. 아, 나는 그, 너무 치열하게 사는 게 힘들어요.
아.
아, 그래서 돌이 되고 싶어요?
<laughs> 아, 이게 되고 싶.
돌보다는 바람이 나은 것 같긴 해요.
그쵸.
왜요?
좀 더 자유롭게 다닐 수 있잖아요.
여기 있고 싶은데 일로 옮겨놓으면 이제
가야 되고, 졸로.
왜 가고 싶죠?
어?
언제
깨달음을 얻은 것 같아요.
<laughs>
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네.
굉장히 신박한데 종이 인형 특집이라서 준비한 질문인 것 같아요.
아.
어.
둘이 팔씨름하면 누가 이기니?
<laughs> 그런 질문 있어요?
아, 그런 질문이?
굉장히 신박하네요.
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아, 종이 인형 특집이니까 할 수 있는 질문이에요.
아, 근데, 하나, 둘, 셋.
아, 아무리 그래도, 아이, 아무래도 내가
동은이가 이깁니다. 아,
아,
남잔데.
동은이가 이깁니다. 왜냐,
동은 배우님의 승리로
아무리
승리로.
결론 내릴게요.
그래도.
연기를 어떻게 이제 시작하게 되셨는지 이
아.
어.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아, 저는 이제 초등학교 때 원래는 가수가 꿈이었어요.
어, 진짜?
아, 가수가 꿈이에요?
네, 제, 제가 어렸을 때 노래를 굉장히 잘했어요. 상 받고 <laughs> 진짜 네.
<laughs> 아, 진짜?
근데 제가 이제 합창단을 하는데 이제 어렸을 때는 소프라노, 이제 좀 올라가니까 메조 소프라노, 이거 고학년이 되니까 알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성, 네, 낮아지는 거예요.
어, 톤이 점점 낮아져?
근데 그때는 고음을 못 낸다 이퀄 노래를 못 한다였어요.
어.
그러니까 예, 예,
아, 맞아, 맞아. 옛날에는
아,
제가
그게 심했어, 맞아.
아, 그래요?
어.
자존심이 너무 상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부터 노래를 안 했어요.
어.
근데 그쯤 이제 이제 고학년이죠. 초등학교 고학년 때 이제 국어 시간에 성냥팔이 소녀 역할극을 친구들 앞에서 하게 됐는데 저 제일 뒤에 애가 키가 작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다 이렇게 일어나서 제 연기를 보는 거예요.
아, 이렇게 보려고 밑에서.
네. 근데 그 순간이 모두가 진짜 선생님까지 저에게 온전히 집중된 그 에너지가 정말 느껴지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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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저는 아, 나 가수를 앞으로 못할 거면 난 앞으로 이거라면 살아야겠다.
응.
그 순간이었, 네, 딱 그 순간이었어요.
오, 계기가 있었구나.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 제 꿈 무조건 배우였고, 그 이후에 계속 이제 노력해서 뭐 예고도 가고, 대학도 가고, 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었어요.
아. 음.
예.
저는 한결같은 사람이라
어.
돌?
계기도 없어요, 사실. 계기도 없고 무슨 과를 가고 싶다 이런
아, 진짜? 진로가 없구나.
아.
진로에 대한 생각이 어, 바야흐로 열여덟 살
바야흐로 열여덟 살 때
한창.
때 부모님이
어. 어.
너 돌이 되거라.
여기서 <laughs> 너 그러다 돌이 될
계속 연결이
<laughs> 돌이 되거라.
거냐, 뭐라 할지 고민을 해보자 하면서 처음으로 우리 집안에서 가족회의가 열렸어요, 그때.
되네. 아, 진짜?
<laughs> 아, 아,
어, 엄마, 아빠, 누나, 나 이렇게 앉혀놓고,
아, 마,
중대상이다, 중대상.
어, 막내를
막내를 위한 가족회의가 열렸구나.
어.
위한, 막내가 생각이 없으니까.
아.
아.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잠만 자니까 맨날
<laughs> 잠만 자니까.
어.
너가 지금까지 거짓말하고 엄마 아빠한테 거짓말하고 이런 거 보면은 너는 연기를 잘하는 것 같다.
거짓말하는 거, 거짓말하는 걸 보고, 야,
<laughs> 너 진짜 표정 하나 안 변하고 거짓말하는 거 보면 너는 연기를 잘하는 것 같다.
우와.
난 아, 나 하기 싫다 막 이랬는데 일단 학원, 연기 학원이라도 끊어보고
오,
어, 생각해봐라.
뭐 너무 특이한 케이스다.
어, 네가 한 달만 다녀보고 결정을 해라.
오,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연기 학원을 등록을 했죠.
오.
그냥 학원 다니다 보니까 입시할 때가 됐고, 그래도 아, 약간 그냥 흐르, 쓱 그냥 흘러가듯이 그냥 지금까지 그냥 하고 있는
그냥 그, 떠밀려주듯이 이렇게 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루트를 탔구나.
아.
그런 느낌.
아, 두 분 다 그럼 그렇게 집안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으쌰으쌰 해주셨구나.
어,
아, 아니요. 저는 처음에는 전혀.
반대?
네, 반대하셨죠.
음,
네, 완전, 그러니까 안 좋아하셨고, 그래서 제가 중학교 때 이제 성적으로 증명을 해라.
아,
얼마나 하고 싶은지, 예고를 가고 싶으면.
아, 어.
네, 반에서 일 등을 해라라고 하셨어요.
아, 그러면 시켜준다?
그러면, 그러니까 그러면은 시험을 보게 해준다.
어, 우와,
그리고 성적 올린 거예요.
오, 오,
엄청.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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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버린 거야.
시험은 봐라. 떨어, 속으로는 떨어지겠지 하셨는데 덜컥 붙었네. 어. 그리고 이제 첫 공연에 이제 예고 올리는 거 딱 보시고 무대에 선 절 보시고 엄마는 깨달으셨대요.
어,
얘는 정말 이걸 하고 싶구나. 네, 그때부터 이제 밀어주시기 시작하셨어요.
아,
이야.
예.
오, 그러셨구나.
반대하셨을 줄 전혀 몰랐어요. 왜냐면 지금도 되게 많이 오시거든요, 공연 보러.
전혀 그쵸. 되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공연 되게 자주 오시고.
계속 막 배우들 챙겨주시고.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완전 반대요, 처음에는.
그때 그 모습을 보시고 이제 완전히 계속 응원을 해주시는 거네.
네, 네. 근데 그때도 존재 조건이 있었어요.
음.
앞으로도 이거 하고 싶으면 공부해라. 제가 대학원까지 나왔다는.
음,
아, 맞아, 맞아.
<laughs>
대학원 나왔잖아요.
아, 그래서 대학원까지.
네, 네.
이야, 멋있네.
공부는 놓지 마라.
저는 이제 부모님들이 많이 반대를 하셔가지고 사실 그, 그 시기 때 부모님과는 뭔가 이제 싸운 기억밖에 없어요.
네. 아, 아, 몇 살 때부터 하고
네, 지금,
좋은 기억이 없어요.
싶으셨어요?
지금도 반대하지 않으시나요?
지금도 반대. <laughs>
<laughs>
끊임없네. 아, 끊임없네.
나이가 마흔인데. <laughs>
다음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맞아요, 네.
음, 관객, 배우가 아닌 관객의 시점으로 공연을 이렇게 봤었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이 있다면?
응. 아, 응.
음.
우리 아현 배우님은 국립극장에서 본 조시고아의 복수의 씨앗.
네, 맞아요. 고, 고순웅 연출님, 네, 마방진의 고순웅 연출님의 작품이었는데, 저는 그때 당시 이제 연극 학도니까 명동예술극장, 뭐 국립극장에서 하는 공연을 일주일에 한 번은 봐야 된다.
이걸 봤나요? 네. 음. 네. 어.
약간 이런 주의였어요.
음. 어, 멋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항상 보러 갔었는데, 그때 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초연이었어요. 갔는데, 전 정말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왜요?
이게 너무나 다 예술적으로 묶여 있는데 그 안에 너무 재미난 요소들이 맞닿아 있어서 관객들이 이해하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 이게 앞으로 우리 예술 연극이 나아가야 될 미래의 방향이 아닐까?
음. 근데 저는 이게, 아, 저도 어떤 좀 약간 좀 가짜일 수는 있지만 저도 약간 그게 표명하는 바예요.
네.
제가 원하는 이 연극의 그 가야 될 길이 너무 그러니까 어떤 연출자나 그 작가의 색깔만 이렇게 표현하기에는 이제는 그건 너무 조금 요즘 시대에 맞지 않다.
음, 가짠잖아요. 음, 음, 음.
예술성도 예술성대로 가져가고 또 뭔가 묵직한 메시지도 가져가지만 그래도 좀 쉽게 그거를 좀 캐치할 수 있게 관객들이 그런 작품들 어떻게 보면 음, 쉽지만 쉽지는 않은 뭐 이런 게 연극이 좀 가야 될 길이 아닌가.
어, 너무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렵네.
그래서 제가 근데 그래서 아루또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연출님이랑 잘 맞고. <laughs>
저는 공연을 잘 안 봐요.
아,
<laughs> 공연 많이 안 봐요.
그럴 수 있어요.
아니, 뭔가 내가 일을 해서 그런지, 아, 나는 별로 보고 싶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더라고.
아,
작년에 봤는데, 그 뮤지컬 킹키부츠라고.
음.
저는 감동을 잘 못 느끼거든요. 약간 사람이 무뎌가지고, 뭐,
음, 음,
음,
매, 뭐 어떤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보면서 운 적도 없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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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감동을 느껴본 적이 별로 없어요. 근데, 그거 딱 이제 일 막 끝나고 이 막 끝나고 이제 마지막에 넘버를 딱 다 같이 하는데, 눈물이
듣는데.
눈물이 왈칵 났어?
나더라고. 눈물이 나더라고.
와, 이거는 동무님을 올렸다는 건 진짜 명작이라는 소리예요.
이야, 대박. 어, 대박이다. 근데 그게 벅차서 운 거예요? 슬퍼서 운 거?
감격스러워서.
감격이 올라와서?
와, 내가 이걸 내 눈으로 보다니. 약간 이런 느낌.
그 정도야?
어.
우와.
너무 좋아했거든, 진짜.
그 다음 질문 한번 넘어가 볼게요. 내가 생각하는 연극 배우라는 직업의 장점과 단점은?
아.
음, 근데 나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 관객들이랑 딱 직접적인 소통이 된다는 거.
아.
관객과 직접 소통한다는 점.
응, 대화하면서 사람들도 막 반응이 있고 이러다 보면은 뭔가 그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 연극이.
음. 음.
음.
그래서 계속 연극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소극장에서 공연하면 그게 있죠. 뭔가 관객들이랑 직접 소통하는 것도 소통하는 맛이 있고, 내가 연기할 때 그걸 따라오는 것도
음.
음, 음.
뭔가 나랑 호흡이 맞아지는 것도 뭔가 소통되는 느낌이 들어서, 이런 걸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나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어.
대학원 석사?
뭐라고, 뭐라고.
우리 지석사님.
음, 이런 쪽으로는 공부를 안 했어요. <laughs> 제 교육연구 전공이어가지고. 네, 오해하지 마세요. 이런 쪽, 그냥 이런 쪽만 공부한 거지, 사실. 네.
근데 관객과의 소통은 당연히 좋은 거고, 그 이외에 또 연기를 이렇게 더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네.
갑자기 궁금해지네.
음, 그냥 저는 사실 저라는 사람을 되게 숨겨오면서 살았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뭐든지 오케이였어요. 그러니까 누가 뭘 얘기해도 아 오케이, 어, 어 좋아, 어 그래 해줄게.
아,
약간 이런 스타일을, 네, 인척, 뭐뭐인 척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이제 사실 연기를 하면서 처음으로 제 안을 들여다보고 내가 싫은 거, 내가 불쾌한 거, 어, 내가 화나면 이런 감정이 있구나.
이인척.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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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내가 슬플 땐 이렇게 우는구나.
음,
아니면 뭐 기쁠 땐 정말 여기까지 감정이 올라가는구나. 이런 거를 경험하면서 약간 제 안을 여행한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음, 오.
그래서 연기를 사랑하는 것 같아요.
왜 그 외국의 그 더블유 디 알렉산더라는 분이 알아요?
어, 알아요. 네네.
방금 지어낸 건데?
아, <laughs> 알렉산더 테크닉 그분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로?
알렉산더 테크닉.
진짜로? 아, 이거 인천이야, 인천!
그냥 이게 삶이에요. 이게 제 삶이에요.
<laughs> 이야,
아, 이게 삶이구나.
이게 다 가짜
이거를 보네.
이게 가짜.
삶이에요, 제가. 다 가짜, 다 가짜예요.
배우 활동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언제인지.
예전에,
음.
음.
이제 한창, 한창 코로나 때.
아.
아, 코로나.
아, 다들 힘들었잖아요, 코로나 때.
음.
그때도 공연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공연장에 사람도 많이 안 오고 이러다 보니까 관객이 한 네 명인가?
음. 음.
여섯 명인가? 이렇게 앉혀놓고 공연을 한 적이 있어요.
어.
아이고.
공연을 했는데 그때가 기억에 남는 건 그 네 분, 여섯 분 그분한테, 그분들한테 너무 고마웠던 게,
어.
어.
일부 막 우리한테 더 힘을 주려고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아, 오히려.
어.
오히려 반응 너무 막 해주시고 막 깔깔깔 웃어주시고
어, 감동이야.
아, 오히려 관객들한테 에너지를 받았구나.
그러니까 에너지 받았어요, 진짜.
음.
그때 공연 끝나고 커튼콜 때 막 관객이 막 편하게 막 얘기도 했거든.
응.
그러다 보니까 얘 오늘 생일이에요!
아,
막 이런 거 해주고 막 우리가 무대에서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고
아, 좋다.
어.
어 그게 기억이 너무 오래 남아요.
어. 아현 씨는요?
저는 이제 제가 데뷔를 스위치로 했잖아요. 이제 스물네 살쯤이었죠.
음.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말해도 되나요?
음.
이제 막 암전하고 사이키 조명이 들어가면은 이제 세 명이 동시에 언니, 오빠, 제가 팍 나가서 이제 관객분들을 뭐 이렇게 놀래켜야 되는 그런 장면이 있었어요.
음. 아, 공포 연극이니까.
네, 공포 연극이니까.
음, 음.
근데 이제 암전이 되면 진짜 한 치 앞도 안 보이거든요. 저희도 이러면서 다니잖아요. 네, 한 치 앞도 안 보이다가 사이키 들어왔다?
음.
딱 나갔는데 무대에 한 분이 더 계신 거예요.
음. <laughs>
<laughs> 놀래키고 다시 다 들어왔는데 어, 뭐지, 헛걸 본 건가? 막 <laughs> 진짜 이랬어요. 그러니까 다 네, 세 명이서 했는데 네 명인 거, 네 명이 그래서 너무 무서웠어요.
아, 무대는 세 명 있어야 되는데. 어, 뭐야, 무서웠겠다.
마지막 남은 오빠가 혼자 남는 연기를 했어야 돼가지고 불을 딱 켰는데 그분이 아직도 무대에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 오빠가 어? 어, 왜 여기 혼자 어? 어, 두 명이래?
누구?
<laughs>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어, 어떻게 오셨어요?
아.
막 그분이 나가는 문이 어디예요? 막 이러면서 계속 만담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그분이 이제 술에 조금 취하셔서 혼자 보러 오신 거예요.
아, 아이고, 무대로
어머, 어머.
네, 무대로 아예 나오신 거예요.
나오셨구나. 암전 때.
네, 완전 만석이었는데 끝에 앉아 계신 분이어가지고 이렇게 나오신 걸어서. 그때 진짜 아찔했죠.
어머, 어머.
근데 결국에는 이제 다시 어떻게 앉혀드리고 이제 다시 이어서 했는데 이제 고, 공연이 끝나고 사진을 찍어주잖아요. 근데 그때는 연출님께서 찍어주실 때였어요. 이제 연출님이 막, 자, 사진 찍습니다. 이랬는데 갑자기 그분이 옆에 오셔가지고, 어? 주인님이시죠? 스위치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스위치. <laughs> 아, 기억나요?
아, 기억났어, 기억났어.
야, 진짜 엉덩이처럼 스위치.
스위치. 그분. 아, 기억났어, 기억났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제 유행어였거든요.
아,
아, 맞아요, 맞아,
저희 때 한때 어, 이렇게
진짜?
맞아.
스위치 막 찬양하고 가셨어요.
스위치, 스위치.
저 그래서 저한테 초콜릿 주시고 막 잘 봤다고 너무, 너무 감사했지만 좀 무서웠다.
막 이랬어. 아, 음, 음, 야, 암전에서 나가는데 누가 한 명 서 있으면 진짜 시큼하긴
그게 아직도 기억이 남네요. 아유,
그러니까 무섭긴
했겠다.
진짜 놀랐어요.
하다.
진, 네,
귀신인 줄 알고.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마지막으로 어떤 이제 연극 배우가 되고 싶으신지, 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아, 저는 일단 제 오랜 꿈은 등대 같은 배우가 되는 게 꿈이에요.
뭐, 뭐야?
등대 같은 배우.
등대.
네.
등대?
네. 제가 가는 길은 가시밭길이더라도 제가 좀 이게 치고 나가서 길을 좀 개척해 나가면 제 아래에 이제 올라오는 친구들은 저를 보고 그 불빛을 그냥 따라서 오기만 하면 되는, 그러니까 제가 좀 이정표가 되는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아, 길라잡이가 되고 싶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게 제, 게 저의 그냥 최종 목표?
음,
죽기 직전에 한번 이루고 싶은 목표고요.
음,
최근에 드는 생각은 진짜 연기 잘하고 싶다. 그래서 오래오래 사랑받고 기억되고 싶어요. 네.
음.
야,
<laughs> 감사합니다. 박수.
원하는 대로 되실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 원하는 배우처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우리 동은 배우님은요?
음.
저는 일 번은 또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이 됐어요. 음, 그게 일 번. 그게,
어,
더.
왜냐면 그게 좀 복합적으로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
음, 음,
음.
사실 실력이 없어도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은 아니고, 인성이
음.
어, 어, 그치,
나빠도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이 될 수는
어, 맞네요,
그치, 그치.
없고, 그러다 보니까 좀 좀 크게 보자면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맞네요. 그쵸.
같이 일하, 일하고 싶어지는 배우가 되고 싶다.
음, 음.
어, 좋은데요?
오, 좋은데요? 저도 앞으로 그렇게 정해야겠다.
어, 같이 일하고 싶다.
<laughs>
근데 이미 충분히.
아니, 왜, 왜 남의 생각을 보니?
아, 좋은데, 이거?
<laughs>
저도 그런 저기가 되고 싶긴 하네요.
음.
같이 이렇게 저기 하고 싶은 저기가 되고 싶긴 하네요.
음.
음.
<laughs> 저기 저기가 되고 싶은 거네.
근데 이미 이루신 거, 연출님은, 연출님은 이루신 것 같아요.
저기가 되고 싶, 저기가 되고 싶. 아, 아직 멀었죠.
맞아, 맞아.
요새 얼마나 여기 아루또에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 저 여기부터 줄 서라고 하면 헤어까지 줄 설걸요?
음.
진짜로.
그리고 근데 사실 아루또 한번 거쳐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다시 돌아옵니까?
<laughs> 진짜 여기서 뭐, 맞아요. 다시 저 결국에는 진짜 아루또로 약간
결국엔 다 다시 돌아와.
아유, 아니에요.
아니 진짜 친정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루또는 언제
음,
맞아, 맞아.
와도
아유, 아닙니다. 너무 과찬이시고, 저도 더 노력 많이 해야죠.
음.
저도.
항상 배우들 복지도 생각해주고
좋고 맞아.
아이, 뭐 정수기 쓰게 해줬다고 뭐 배우 복지가 또
<laughs>
여름에 에어컨도 틀어주게 해주고 얼마나 좋아.
좋다고 그런 거 말하지 마세요. 뭐 화장실도 마음껏 쓰게 해주고, 변기물도 내리게 해주고, 쑥, 쑥스러워, 쑥스러워, 뭐.
그러니까 변기물도 내리게 해주고.
아 근데 다 이게 끝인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 잘한다, 잘한다. 잘했다, 잘했다, 아연아.
여기까지인 것 같아가지고.
아, 좋다, 좋다.
아, 네.
아, 오늘도 이렇게 즐거운 분위기로 마무리 한번, 이제 우리 어, 또 또터뷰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아무래도 네.
마지막 순서 하나 또 기다리고 있죠?
네. 네, 맞아요.
아, 추첨, 추첨!
저 이거 진짜 엄청 기대했어요.
여기, 여기 제일 좋은 게 뭐죠?
짜잔!
십만 원인가?
십만 원권 상품권.
맞아요. 근데 들어있긴 한 거죠.
오.
들어있습니다.
<laughs>
진짜 이거 많은 분들이 많이, 아, 정말로 있어요.
<laughs> 주작 아니에요? <laughs> 오케이, 어, 느낌 왔다, 느낌 왔다.
정말로. 어, 떨린다. 어? 뭐야? 헉, 진짜?
하지 마.
커피.
아!
<laughs>
진짜 백 퍼센트 십만 원이에요. 왜냐면 저는 럭키 걸이니까. 됐어요. 커피! <laughs>
우리 두 분 앞으로 많이 어, 응원 부탁드리면서 저희 또터뷰 마칠게요. 또터뷰 마치는 클로징 인사가 있어요.
다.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아,
또.
아,
다음에 또 만나요. 또 이건가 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볼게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만나요.
또.
또.
<laughs> 다음에, 다음에 못한 거죠.
<laughs> 다음에
다음에.
아, 그만해 이제.
또.
아.
아, 이제 끝났어, 끝났어.